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김인영 사무국 인턴 기자. 여름 끝자락이 지나가고 가을이 맞이하고 있는 요즘 작년과는 사뭇 다른 가을을 맞이하고 있다. 코로나로 인하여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는 물론 관광지를 찾는 방문객의 발걸음은 줄어드는 경우가 다수였던 반면에 올해는 대부분의 축제가 진행되고 있다. 약 삼 년 동안의 답답함을 해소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주말에는 여행을 떠나고자 한다. 우리나라 사계절 중 가장 짧게 느껴지는 가을, 선선한 날씨에 외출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시기이다. 가을 하면 떠오르는 붉고 손바닥 모양의 잎인 단풍 명소를 소개한다. 경기도 화담숲 첫 번째로 소개할 단풍 명소는 경기도 광주시에 위치한 화담숲이다. 이곳은 서울에서 자차로 한 시간 내외로 소요된다. 현재 화담숲 단풍축제가 진행되고 있다. 해당 축제는 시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진행된다. 특히나 화담숲은 모노레일에 탑승하여 주변 풍경과 경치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매력에 많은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다. 하지만 모노레일 탑승권은 별도로 예약해야 하기에 현장 예매만 가능하여 이른 시간 가야 한다. 운영 시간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입장 마감은 오후 다섯 시이다. 요금은 성인 기준으로 십육 영 원이며 방문 전에 입장권 온라인 예매만 가능하다. 강원도 남이섬 두 번째 명소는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남이섬이다. 남이섬은 가평과 춘천 사이 북한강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다. 이곳은 드라마 겨울연가 촬영지로 포토존이 많이 있다. 또한 남이섬 하면 떠오르는 메타세콰이어길에 단풍나무와 은행나무는 더할 나위 없는 아름다운 곳이다. 이곳에서 사진 찍기 위해서 가을 이맘때에 메타세콰이어길에 카메라를 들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다. 남이섬은 섬이라서 배로 이동하기 때문에 탑승 시간과 요금을 확인해야 한다. 선박 운행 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는 삼십 분 간격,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는 십, 이십 분 간격으로 운항한다. 요금은 왕복 성인 기준 십육 영 영 원이다. 또한 계절마다 운항 시간이 상이하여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해야 한다. 경주 불국사. 마지막으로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불국사이다. 불국사는 신라시대 때 지어진 절이며 세계문화유산에 지정되어 있어 우리나라 역사를 보여주는 대표 문화재라고 할 수 있다.
특히 자하문 앞에 국보로 지정된 청운교 백운교가 있으며 다보탑 석가탑이 있다. 볼 곳이 많기에 단풍 시기뿐만 아니라 수학여행 현장 체험학습으로도 많이 방문하며 경주여행을 가는 여행객의 필수 코스이다. 하지만 단풍 시기에는 붉은 단풍잎 사이에 문화재를 볼 수 있다는 매력이 있다. 이곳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하며 주말 및 공휴일에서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이다. 추가로 매표 마감은 다섯 시 삼십 분까지며 퇴장 시간이 오후 일곱 시까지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육천 원이며 청소년 대상으로 단체 요금 할인 있다. 이외에도 국내에는 서울 창경궁 정읍 내장산 담양 관방제림 등 많은 명소가 있으니 올가을에 여행을 떠나보길 바란다.